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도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엄마 몰래 새벽, 지금이 9시 15분이라서 지금은 저희 엄마가 설거지를 하고 계시고요. 제가 이따가 한 새벽 4시인가 새벽 1시에 한번 라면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 컵라면이에요, 컵라면. 지금 못 들고 있어서 살짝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제가 좀 갔다 올게요. 천장을 보고 계시세요. 여러분들, 제가 갔다 온 사이에 저희 엄마가 눈치를 못 채셔가지고 이렇게 김치장을 갖고 왔어요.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이따가 먹을 거기 때문에 제가 비닐만 떼도록 할게요. 네. 일단은 제가 다음에는 제가 엄마 몰래 일어나서 제가 그 여러분들 그거 그 플라스틱 통 이만한 거 있잖아요. 제가 그 젤리빈을 샀는데 그게 아직 안 와서 제가 다음에 올 때는 제가 엄마 몰래 먹어보도록 할게요. 저는 오늘은 라면을 일단 먹어보기 때문에 지금 저희 엄마가 이렇게 여기다가 놓으면 눈치를 못 채세요. 제가 저번부터 이렇게 놨는데 그때는 없었는데 제가 아빠 몰래 끓여 먹는다고 안 끓여 먹었는데 제가 아침에 새벽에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저번에 아빠 몰래 먹었거든. 근데 영상을 못 찍었는데 오늘 드디어 찍게 되네요. 일단은 여러분들, 나는 도희 유튜브에서 만나요. 안녕.